안녕하세요. 활기찬 오늘을 위한 아주 특별하고 새로운 소식 가져왔어요. 우리 모두의 인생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소식인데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대한민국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아지고 더 좋아진다고 해요. 정말 기대되고 반가운 소식 아닌가요? 대한민국이 초고령 사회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는 만큼 정부가 우리 어르신들의 든든한 경제적 안정과 활발한 사회 참여를 위해 정말 다양한 정책들을 추진하고 있답니다. 단순히 숫자를 늘리는 것을 넘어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삶의 질을 높이고 의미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두고 있어요. 내년에는 무려 백구만 팔천 개의 노인 일자리가 제공될 예정인데요. 이는 이천이십사 년 대비 육만 팔천 개나 늘어난 숫자라고 하니 정말 대규모의 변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많은 일자리가 생긴다니 어떤 종류의 일자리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어떤 정책들이 우리 어르신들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귀 기울여 주세요. 먼저 첫 번째는 공공일자리 확대 정책입니다. 이 정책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공공부문 일자리를 대폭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해요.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분야에서 어르신들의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죠. 예를 들면 지역사회의 안전을 지키는 지역안전 도우미 역할이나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 환경정비원 활동이 있어요. 또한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돕는 학교 돌봄 인력으로도 활동할 수 있고요. 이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어르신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이러한 공공일자리는 보통 주 십오에서 이십 시간 정도 근무하며 월 삼십만에서 칠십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을 수 있어요. 이 수당이 우리 어르신들의 생활에 큰 보탬이 되고 활력 있는 일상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는 민간 일자리 매칭 시스템의 강화입니다. 고용노동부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이 시스템은 우리 어르신들과 민간 기업을 더욱 효율적이고 스마트하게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요. 과거에는 어르신들이 일자리를 찾기 위해 여기저기 발품을 팔아야 했다면 이제는 맞춤형 정보를 통해 손쉽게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숙박업, 물류, 농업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파트타임이나 시즌성 일자리를 중심으로 매칭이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단순히 일자리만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기술과 경험, 그리고 선호하는 업무, 심지어는 거주하는 지역까지 꼼꼼하게 고려해서 가장 적합한 일자리를 찾아준다고 하니 정말 편리할 거예요.
마치 나만을 위한 맞춤형 비서가 일자리를 찾아주는 것과 같죠. 어르신들의 오랜 경력과 노하우가 현대사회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이 시스템의 핵심 목표입니다. 세 번째는 시니어 협동조합 및 사회적 기업 육성입니다. 이 정책은 어르신들이 단순히 고용되는 것을 넘어 스스로 일자리를 만들고 주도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어르신들이 주축이 되는 협동조합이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소셜벤처에 대해 정부가 창업 지원금은 물론 사업 운영에 필요한 전문적인 컨설팅까지 아낌없이 제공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 동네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 만드는 동네 배달망 서비스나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위한 노인 돌봄 서비스와 같은 지역 기반 사업을 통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고용을 창출하고 소속감과 자부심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어르신들이 지역사회의 중요한 구성원으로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아주 의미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 발맞춘 디지털 역량 강화입니다. 이제는 디지털 기기와 친해지는 것이 필수적인 시대잖아요. 우리 어르신들도 디지털 세상에서 소외되지 않고 오히려 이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전국적으로 실버 아이티 아카데미를 대폭 확장해서 스마트폰 사용법부터 컴퓨터 기초, 그리고 온라인 비즈니스 툴까지 다양한 수준별 교육을 제공할 예정이에요. 이러한 교육을 통해 어르신들은 재택근무, 온라인 프리랜서 활동, 심지어는 개인 쇼핑몰 창업까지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질 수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을 익히는 것은 단순히 일자리를 넘어 손주들과 온라인으로 소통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넓히는 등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며 삶의 즐거움을 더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고령자 친화기업 지원 정책입니다. 이 정책은 어르신들을 적극적으로 고용하고 어르신들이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기업들을 고령자 친화기업으로 지정하고 다양한 혜택을 제공함으로써 민간 부문에서 어르신 일자리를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어르신들을 많이 고용하는 기존 기업들은 물론 새롭게 다수의 고령자를 채용하여 기업을 설립하는 경우에도 지정을 통해 세제 혜택이나 보조금 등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이러한 지원을 통해 기업들도 어르신 고용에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게 되고 결과적으로 더 많은 어르신들이 안정적이고 좋은 일자리에서 일할 수 있게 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경험과 연륜이 기업의 중요한 자산이 되고 세대 간 조화로운 협력을 통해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이 정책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정책들을 통해 궁극적으로 우리 어르신들의 경제적 안정성을 높이고 사회 참여를 더욱 활발하게 촉진하는 것이 정부의 목표예요. 단순히 수입을 얻는 것을 넘어 일터에서 보람을 느끼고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를 우울감이나 사회적 고립감도 해소하고 활기찬 일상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또한 일자리를 통해 젊은 세대와 소통하며 서로의 지혜를 나누고 배우는 세대 간 소통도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리 사회 전체가 더 건강하고 행복해지는 데 기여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기회들이 많은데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 사업은 다가오는 십이월 이일부터 신청할 수 있어요. 아직 시간은 좀 있지만 미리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 신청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가까운 동네 행정복지센터에 직접 방문하거나 해당 일자리 수행기관에 찾아가서 상담을 받고 신청할 수 있고요. 만약 외출이 어렵거나 온라인 사용에 익숙하시다면 집에서도 간편하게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노인일자리 여기 웹사이트, 복지로 웹사이트, 그리고 정부이십사 웹사이트를 통해 가능하니 본인에게 가장 편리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돼요. 온라인 신청이 어렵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거나 앞서 말씀드린 실버 아이티 아카데미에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어떤 일자리가 나에게 맞을지 상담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노인 일자리 상담 대표 전화인 일오사사 삼삼팔팔로 문의해보세요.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신청을 하면 바로 선발되는 것은 아니고요. 소득 수준이나 기존의 활동, 역량, 그리고 경력 등을 바탕으로 정해진 선발 기준에 따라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하게 됩니다. 최종 선발 여부는 신청했던 기관에서 개별적으로 통보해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된답니다. 어떠세요? 새로운 시작을 위한 든든하고 희망찬 발판이 마련된 것 같지 않나요? 단순히 일자리의 수가 늘어나는 것을 넘어 우리 어르신 한 분 한 분이 자신의 소중한 경험과 지혜를 사회에 환원하고 그 과정에서 존중받으며 활기찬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정부 정책들이 점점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어르신들의 경험과 지혜를 더욱 소중하게 여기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다는 증거이죠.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새로운 도전을 통해 인생의 또 다른 황금기를 멋지게 만들어 나갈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오랜 경험과 삶의 지혜는 그 자체로 소중한 자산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이 기회들을 알아보시고 여러분에게 딱 맞는 보람있고 활기찬 일자리를 찾아보세요. 정부와 사회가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우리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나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주 새로운 건강 꿀팁 영상 놓치지 않으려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